차량을 리프팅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엔진오일 drain을 하려면 하부 undercover를 뜯어야 되는 구조네요. 그래서 undercover가 지금 two piece로 나눠져 있는데 앞쪽 undercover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면을 기점으로 뒤쪽 undercover로 나눠지네요. 그래서 앞쪽 먼저 한번 풀어볼게요. 그래서 지금 이 고정 볼트는 T30 별 소켓으로 풀어야 될 것 같고, 지금 이런 거는 십자 스크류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우선 십자 스크류 BM보다는 좀 적다. 이쪽도 정면, 그러면 전면 undercover만 내리면 뒷면 지금 undercover는 두고 하부 oil pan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다 성능보증보험으로 누유수리를 했던 부분이라서 oil pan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오일 누유가 전혀 없네요. 다행스럽게 오일 레벨 센서 쪽에서도 깨끗하고요. 그래서 지금 오일 drain plug 얘도 별 소켓으로 되어 있네. 그래서 사이즈 확인해 가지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켓은 확인해 보니까 T45 별 소켓이거든요. 그래서 렌치 연결하고요. 그냥 풀려버리네. A750 TFSI 차종은 아마 엔진오일 용량이 7.5리터로 알고 있는데 이따가 다시 한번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 지금 엔진이 식은 상태에서 해서 뜨겁지가 않네요, 많이. 그래서 drain 확실하게 해주고요. 몇 리터 나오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올 초에 성능보증보험 받을 당시에 같이 오일 교환도 이루어졌었는데 그때 이후로 한 7,500 정도 지금 주행거리가 됐는데 엔진오일 상태가 색깔이 지금 많이 검하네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는 매 5,000km마다 오일 교환을 할 예정이고, 주행거리 한 3,000 정도 됐을 때 그 엔진 오일 경고등이 들어와가지고 1리터 보충을 해줬었거든요. 근데 지금 오일 누유가 없는데도 오일 레벨 경고등이 뜨는 걸 보니까 엔진 내부에서 엔진 오일 소모가 좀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한 매 5,000km 정도로 아마 오일 교환 주기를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 오일 drain 다 하고 drain 볼트 지금 토크렌치 이용해가지고 그 30Nm거든요. 그래서 30으로 잘 조임 토크를 해줬고 parts cleaner 이용해가지고 oil pan도 한번 세척을 싹 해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drain한 용량이 지금 약 6.5리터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원래 용량이 7.5리터예요. 그래서 우선 지금 오일 필터를 제가 빼기 전인데 오일 필터에 머금고 있는 한 0.2리터나 3리터를 제외하더라도 대략 0.78리터 정도는 지금 정량보다 오일 소모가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엔진 좀 검색을 해보니까 오일 소모 이슈가 좀 있는 엔진이어가지고 그 엔진 내부의 피스톤 링 간극이라든가 그 밸브 stem seal 노후화로 인해 가지고 그쪽에서 이제 연소실 쪽으로 오일이 소모되는, 그러니까 엔진 내부에서 이제 소모되는 거죠. 그 소모량이 조금 있는 엔진이어가지고 우선 좀 주기적으로 그 엔진 오일량을 체크를 하면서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엔진 오일 소모 이슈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우선은 지금 오늘은 정량으로 7.5리터 주입을 하고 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부 undercover를 다시 장착을 하고요. 다시 차량을 내려서 엔진룸 오일캡 위쪽으로 보면요, 이쪽 지금 이 부분이 엔진 오일 필터 캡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풀려면 지금 36mm 소켓을 준비했어요. 36mm 육각 소켓을 넣고 캡에다가 장착을 해주고 소켓을 이용해서 왼쪽으로 돌려주면 풀립니다. 여기에도 지금 캡 상단에 보면은 조임 토크가 25.5N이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 장착할 때 토크렌치 이용해가지고 장착을 해줄게요. 아마 오일이 흐를 거라서 이런 식으로, 네. 기존 오일 필터를 빼주고 신품 오일 필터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만 필터 품번 확인하시면 되고, 새 오일 필터 방향 없거든요. 그냥 오일 필터 캡에 끝까지 밀어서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동봉돼 있던 요 오링 또 지금 같이 기존에 있던 오링 탈거하고 장착을 해줬고요. 역순으로 원래 있던 자리에다가 잘 밀어 넣어주고요. 마지막에는 토크렌치 이용해가지고 토크 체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그 성능보증 보험 당시에 갈아주셨던 오일이 요 Castrol GTX 5W30 정도의 오일로 사용하셨더라고요. 이 오일이 가성비도 좋고 not bad한데 지금 오일 소모 이슈도 있고 하니까, 그 다음에 지금 17만이라서 이제 마일리지도 어느 정도 된 엔진이고, 그래서 다음번 엔진 오일 교환할 때는 점도를 하나 올려가지고 5W40 규격으로 조금 교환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까지만 기존 오일하고 동일한 엔진 오일 스펙으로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량 7.5리터로 맞춰가지고 지금 leveling 해주고 있고요. 이따가 시동을 걸고 한번 leveling을 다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일캡. 그래서 지금 엔진 시동을 걸고요. 그 아우디 MMI에서 차량 시스템으로 들어가서 정비 및 점검, 그 다음에 오일 레벨 메뉴로 들어가서 지금 정상 레벨로 확인이 되네요. 그리고 오일을 교환해 줬으니까 정비 주기 메뉴에서 오일 교환 주기 초기화 리셋, 예. 그래서 초기화 되었습니다. 하고 지금 기본 디폴트 값으로는 15,000 지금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오일 교환한 김에 진단기 연결해가지고 오일 교환 작업하고는 좀 무관하게 기존의 엔진 경고등이 점등이 돼 있어서 지금 스캐너 물려서 보고 있는데 intake manifold runner control bank 1 stuck closed 에러랑 그 다음에 catalyst converter 효율 쪽 에러랑 PCV regulator valve performance 관련된 에러가 이렇게 총 세 가지 에러가 뜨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차차 주행을 하면서 정비 솔루션을 좀 찾아가지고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진단기로 지워지는지 확인을 하고요. 그래서 우선 에러 코드는 진단기로 소거가 되는데 아마 다시 또 특정 조건이 되면은 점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선 지금 소거는 했으니까 시동을 걸게 되면 지금 엔진 경고등은 우선은 커버는 되어 있는 상태고, 계속 모니터링 하다가 제가 차차 또 정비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